정사면체에서 두 모서리가 있대요. 또 여기 보니까 또 basis가 나오네. 여기 A 시점 통일 B. 그래도 이렇게 색깔이 좀 다르니까 좋아. C 벡터래. 그럴 때 어떻게 돼? MN 벡터를 구하래. MN. M, M 벡터를 구하래요. 얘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, 나는 어떻게 풀고 싶냐면 위치 벡터 개념으로 푸는 게 좀 낫지 않냐 이런 거야. MM 벡터는 MN이니까 시점 O라면 뒤에 그 ON 빼기 OM이에요. 근데 ON은 요 점을 때려보니까 B점과 C점을 이등분하는 거잖아. 선분을. 그 말은 C점으로 하는 벡터, B점으로 하는 벡터를 더해서 2로 나누라는 얘기지. 그러니까 얘는 2분의 양쪽으로 가는 거니까 B 벡터 더하기 C 벡터가 빼기 OM 벡터는 OM은 OA의 반이잖아. OA 반, 2분의 1. 자, 그렇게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1, Y는 2분의 1, Z는 2분의 1 되니까 다 더하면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 푸는 게 하나의 풀이고, 두 번째 풀이는 별로 권해주고 싶진 않지만 M에서 가니까 요리 갔다가 요리 갔다가 요리 오면 되지 않아요? 요리 가는 거 마이너스 2분의 1 A 벡터, 이리 가는 거 C 벡터, 이리 가는 거는 뭐다? 2분의 1 어디? C B 벡터니까 CB니까 B 빼기 C 이렇게. 그래서 이거 계산해도 똑같은 결론이 나와. 근데 어디가 좋아? 나는 얘 풀이를 더 좋아한다. 맞나? 내분점, 분점이 있으면 그 양쪽으로 가는 선분의 연장에 있는 요 점으로 가는 벡터를 알 때 몇 대 몇 내분 쉽게 나타낼 수 있고, 그 다음에 시점 통일 3차원 벡터 몇 개? 3개가 필요하다. 됐죠?